고린도후서 칠 장에서는 바울이 디도를 통해 들은 고린도 교회의 회개 소식을 볼 수 있습니다. 일 절입니다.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본절의 약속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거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당신이 거하는 성전으로 삼으시겠다는 것입니다. 이 절입니다. 마음으로 우리를 영접하라. 우리는 아무에게도 불의를 행하지 않고 아무에게도 해롭게 하지 않고 아무에게서도 속여 빼앗은 일이 없노라. 바울이 사람들에게 불의를 행하고 해롭게 하며 속여 빼앗는 자라는 비난을 받았었다고 추론할 수 있습니다. 내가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를 정죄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전에 말하였거니와 너희가 우리 마음에 있어 함께 죽고 함께 살게 하고자 함이라. 본절은 권면의 목적과 바른 자세에 관한 모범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 절입니다. 나는 너희를 향하여 담대한 것도 많고 너희를 위하여 자랑하는 것도 많으니 내가 우리의 모든 환난 가운데서도 위로가 가득하고 기쁨이 넘치는도다. 디도가 가져온 고린도 교회의 좋은 소식, 즉 고린도 교인들이 바울을 배반하지 않았다는 소식을 마게도냐에서 들은 후에 쓴 글입니다. 우리가 마게도냐에 이르렀을 때에도 우리 육체가 편하지 못하였고 사방으로 환난을 당하여 밖으로는 다툼이요 안으로는 두려움이었노라. 본절은 고린도 교인들이 디도에 대해 어떤 반응을 보일 것인가에 대한 염려와 예정된 시점에 디도를 만나지 못함으로 야기되었던 염려에서 비롯된 말입니다. 육 절입니다. 그러나 낙심한 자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이 디도가 오므로 우리를 위로하셨으니 바울이 에베소에서 삼 년 사역하는 동안에 고린도에 문제가 있어 편지를 써서 보냈는데 수습이 되지 않아 디모데를 통해서 또 편지를 보냈고 그랬는데도 수습이 안 되어 디도를 통해서 편지를 보냈는데 디도는 오지도 않고 소식도 없으므로 걱정이 되어 바울이 에베소에서 사역할 수가 없어 디도에게 유치방을 통해서 에베소로 오라고 하고는 바울이 마중 나갔으므로 디도를 만난 곳은 중간 정도의 거리인 데살로니가 즉 빌립보로 보입니다. 칠 절입니다. 그가 온 것뿐 아니요 오직 그가 너희에게서 받은 그 위로로 위로하고 너희의 사모함과 애통함과 나를 위하여 열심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고함으로 나를 더욱 기쁘게 하였느니라. 고린도 교인들은 바울의 슬픈 방문 때 보여준 그들의 행동, 즉 적대자들이 바울을 공격할 때 바울을 옹호하지 않았던 것에 대해 크게 뉘우치는 마음을 갖게 된 것과 바울과 함께 있지 못한 것에 대해 안타까워했습니다. 팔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편지로 너희를 근심하게 한 것을 후회하였으나 지금은 후회하지 아니함은 그 편지가 너희로 잠시만 근심하게 한 줄을 암이라.
본절의 편지는 바울이 에이디 오십오 년경 고린도 교회에 대한 가슴 아픈 방문을 끝내고 돌아온 후 에이디 오십육 년 봄에 디도편으로 보낸 것으로 보이며 지금은 분실되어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내가 지금 기뻐함은 너희로 근심하게 한 까닭이 아니요 도리어 너희가 근심함으로 회개함에 이른 까닭이라. 너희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게 된 것은 우리에게서 아무 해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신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우리아의 아내를 범한 다윗은 자기 죄를 뉘우치고 회개하였기에 하나님으로부터 죄사함을 받았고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후 통곡하며 회개하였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이 근심이 너희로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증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 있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너희가 그 일에 대하여 일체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었느니라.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그 불의를 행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그 불의를 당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오직 우리를 위한 너희의 간절함이 하나님 앞에서 너희에게 나타나게 하려 함이로라. 불의를 행한 자는 거짓 교사를 말하는 것이고 불의를 당한 자는 거짓 교사에게 미혹당한 사람을 말합니다. 십삼 절입니다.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위로를 받았고 우리가 받은 위로 위에 디도의 기쁨으로 우리가 더욱 많이 기뻐함은 그의 마음이 너희 무리로 말미암아 안심함을 얻었음이라. 디도가 바울의 준엄한 편지를 들고 갔기에 고린도 교인들에게 좋지 못한 대우를 받을까봐 바울이 불안해한 것 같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내가 그에게 너희를 위하여 자랑한 것이 있더라도 부끄럽지 아니하니 우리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다 참된 것 같이 디도 앞에서 우리가 자랑한 것도 참되게 되었도다. 그가 너희 모든 사람들이 두려움과 떨므로 자기를 영접하여 순종한 것을 생각하고 너희를 향하여 그의 심정이 더욱 깊었으니 고린도 교인들이 바울의 권위를 존중해 주었고 바울의 대리인인 디도에 대해서도 같은 태도로 예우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십육 절입니다. 내가 범사에 너희를 신뢰하게 된 것을 기뻐하노라. 사람은 누구나 실수와 잘못을 하게 마련입니다. 그러나 그런 실수와 잘못을 인정하고 회개하여 반복하지 않는다면 그런 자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